자, 십삼 번 가서 보죠. 십삼 번 문제 보니까 정적분에서 여기도 수, 상수고 여기도 상수, 이렇게 상수로 두 개 주어지면 이 계산의 결과도 뭐가 돼요? 상수가 되죠. 그래서 그곳에, 그것을 만약에 a라고 둡시다. 즉 integral 영에서부터 사까지 ft dt, ft dt를 뭐라고 둔 거예요? a라고 둔 거예요. 근데 그것을 a라고 두는 순간 에프엑스는 뭐가 될까요? 에프엑스는 뭐가 돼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가 되는 거죠. 따라서 이게 에프엑스니까 에프티는 그러면 영에서 사까지, 자, 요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ft 자리 대신에 여기다 t를만 바꿔서요. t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a가 되고요. 이렇게 되고 여기가 dt가 되고 그게 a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요것만 이제 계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a가 완성이 되면 a가 완성이 되면 에프엑스가 완, a 값이 얻어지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는 거니까, 자, 사분의 일에 t의 네 제곱에 마이너스 t의 제곱에 플러스 에이티가 되는 거죠. 에이티가 되고 여기 영에서부터 사까지가 a가 된다 라는 얘기죠. 사를 지면은 사의 세제곱이니까 육십사가 되나요? 육십사가 되고 마이너스 십육이 되고 플러스 사에이가 사에이가 a가 되는 거죠. 여기는 이항하면서 삼에이가 되고요. 요거는 얘가 얼마가 되나요? 사십팔이 되나요? 사십팔 계산하면, 그렇죠? 그러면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사십팔이 되니 a 값은 마이너스 얼마가 돼요? 십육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어요. 에프엑스는 x 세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a 대신에 마이너스 십육을 집어넣고요. 그렇죠? 그런데 뭘 계산? 에프이를 계산하라 그랬죠? 그럼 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육이 되니, 그렇죠? 마이너스 얼마가 돼요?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